네 시간 이 분이요? 낮에 출발했는데 한밤에 가네.
이제 바다 반대 방향으로 가네.
음, 아쉬워요. 홍천 휴게소에 들리는 거야.
왜?
쉬도 하고 빨간자도 먹고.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찰옥수수 맛있겠다. 늦었어?
어.
찐찰 옥수수, 감자떡.
새우깡 태워달라 해야 돼.
알겠어. 다음에 또 나올까?
끝났어. 원래 이러면 끝나.
음.
갈증 나네.
갈증 난다고?
슈퍼 나오면 물 한 개.
어머.
물?
뜨, 뜨동물이잖아.
응.
좀 따뜻해.
아니면 그 내린천 휴게소 가볼까?
그래? 거기는 한 번도 안 가봤지.
어.
거기서 우동도 먹고. 짠.
내린천 휴게소.
맞네. 감자떡도 맛있겠다.
맛없어.
할머니들이 파시는데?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 삼백 미터 앞
잘 놀다 갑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차로에서 인제 한계령
아빠 오늘 꿀잠 자겠다. <laughs>
<laughs> 아빠 진짜 어린이처럼 놀아. 재밌게.
나는 잘 점프 점프해서 파도 덜 했는데 아빠는 뭐 하면 <laughs>
물 많이 먹었지?
배부르겠다.
어, 도로 한가하다, 야.
응.
한가라, 한산하다.
이따가 고속도로 들어가면
어.
이제 양양과 각종 속초.
아까 강릉, 뭐 속초 이런 데서 합류하는 차들하고 만나면은
응. 다 모이지 뭐. 지금 여기 빨간 데에 있겠지. 확실히 그 파도풀이 못 따라하는 파도만의 그게 있어.
응. 미쳤어. 존재.
어떤 파도는 엄청 세고 어떤 파도는
계속 잔잔하다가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큰 파도가 부아. 사진에 온통 내 하얀 이밖에 안 보이는데.
양양 아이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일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산나물 비빔밥, 열무 김치말이국수,
잠시
내린천 삼십오 킬로미터.
한양류 아이스크림.
내린천이면 저 인제인데, 인제 내린천.
응. 응.
내 잘 알지?
현재
응.
<laughs>
주행도로는
미치겠네. 아이스크림도 꼭 먹어봐야.
아빠도 시원해?
안 더워.
됐네.
오늘의 교훈, 수건은 미리 챙겨 놓자. 왜 스마트 크루즈 안 켜?
어, 무섭더라고. 쫄보라서 안 되겠어.
계곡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보다 차가 없어서. 또 터졌어. <laughs> 벌레가 이렇게 날더니 팍. 아빠 밥 먹고 자야 돼.
아직 자면 안 돼. 아, 차간 간격을 내가 아까 저, 엄청 가깝게 해놨.
만 미터네. 만 천 미터네.
이거 스마트 크루즈.
자동 운전.
얘가 알아서 운전하는 거야. 내가 브레이크 안 밟고.
그래도 핸들은 잡아야죠. 아, 우리 뒤에 차가 한 대도 없어.
근데 얘는 너무 흔들거려.
진짜 기네.
이제 본격적이다. 차가 가까이 다가왔어. 과연 속도를 줄일 것인가. 봐봐, 줄일 생각이 없다니까. 아, 차를 줄인다.
줄여줘?
지금 줄이고 있어.
유진이가 하는 거 아니고 얘가?
어, 얘가. 내가 줄이진 않았어. 세 칸이 이렇게나 가까워? 불안해서 못 가겠는데?
그럼 더 늘려놓으면 되잖아. 세 칸이 최대야?
중입니다.
네 칸.
십일 점
네 칸 해놓으면 되네. 그럼 안 쫄보자.
쫄리는데. 기술이 좋아졌네. 크루즈. 떴습니다.
지금 썼습니다. 박수!
띠띠띠.
내 핸들은 잡아야 돼.
응.
바닥에서 나는 소리가
어.
응. 바퀴 마찰.
우리 옛날에 아빠 차로.
빰빰 빰빰 그랬네.
아빠 옛날에 이런 도로 한번 지나가줬잖아, 아빠 차로.
맞아.
맞지? 그게 여긴가?
저, 저 밑에 동네들 있지 싶은데.
응.
와, 터널 이렇게 긴 건데 처음 봤네.
아빠 이 터널 처음 가보나?
아빠 아까 잤나?
아빠 아까 잤어, 이 터널. 아빠 이 터널 아까 끝나기 직전에 깨가지고.
응.
이 앞에 차도 크루즈인가 봐. 저 앞차 갑자기 가속 밟고 있어. 앞차 출구 보더니 미쳐버렸나 갑자기.
어휴, 이제 출구 보이네.
응.
아유, 지금.
하지만 또 있죠? 아, 눈부셔.
이야.
아, 눈부셔.
물놀이 <laughs> 후유증.
<laughs> 눈부셔서 선글라스 끼면 터널 들어오고, 터널 들어오면 졸미. 아빠 손 핥아보면 짜다 아직도?
손을 왜 핥아보냐고, 개냐고.
짠맛이 부족했나 봐.
일 킬로미터 앞 내린천 휴게소입니다. 이엑스오일 주유소와 이온, 엘피지 충전소가 다음 휴게소는 삼
내린재단.
멋진 휴게소네.
내린천? 뭔 내린천?
잠시 후 내린
안 복잡하네.
그런데? 럭키잖아!
를 다시 탐색합니다.
까지도 들릴 수도
아니, 우리 밥 먹고 갈
잠시 후
있잖아.
거야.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전에 이 휴게소 소개하는 프로그램 나왔던
이어서 삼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달릴까? 가서? 어영.
벤츠 나갑니다.
뒤에 못 나가. 뒤에 차가 하겠지. 어, 안 나가. 얘가 근데 나, 내가 있는데 나올 수가 있나? 으,
우리가 들어가자.
아싸. 아싸. 이 뒷차는 황당하겠다. 내가 먹으려고
당당할 필요가 없지요. 우리 거니까요. 쉬었다 갑니다.
시동,
쓴 거 같은데.
스톱,
그래서, 어, 어. 아, 뭔데?
스톱, 빵 눌러.
아, 아니, 쟤도 앞에 차 나오고 있어서. 벤츠 빠진 자리에 내가 들어갔다 다시 벤츠한테 <laughs> 양보해줬네.
잠시 후
맛이 별로 없다.
음, 인지 실망했어요.
그 아이스크림이 산뜻하지 않고 쿰쿰한 맛이 나.
쿰쿰한 산양유라 썩은 거 아니야?
음.
그러면 맞네. 아빠 말한 길이 맞네.
집에 가는 길.
건물 밑으로 지나가네. 이렇게. 오, 아빠 말이 맞았네. 우리 여기서 밥 먹었잖아.
그래서 저 위에 가가지고 합류하네. 본, 저, 저 위에 있겠죠. 곤도로 해라.
아, 진짜 우리가 갈 길을 보고 먹었네. 역시 운전 짬밥하기 못 간다. 잘 먹고 갑니다.
내린천 안녕. <laughs>
안녕.
현재 주행도로
그러고 잠시 뒤.
또, 또 터질 뻔했는데 혹시 막힌 줄 알고 어이?
나랑 눈 마주쳤어. 기선 잡혔어.
오늘 물놀이 거의 세 시간 했나?
언니 한 시간만 한다 했잖아.
응. 원래 들어가면 더 하고 싶은 거.
근데 파도가 백 점이라는데 어떻게 금방 나와.
그러니까. 나한텐 이백 점이야. 진짜 짱다 계속. 자기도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아직 다섯 시인데도 아직 밝다.
여름이잖아.
여름이니까
아이스 커피 여름에 초록 색깔 번호판을 달고 다니는 차로
여름 느려.
최소 이십 년 봅니다.
차선은 왜 저렇게 타?
졸리고.
왜 저렇게 삐뚤빼뚤 다녀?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내 뒷차가 나를 압박 주고 있는데 난 저 차에 붙어갈 생각이 없네. 도무지 속도를 안 내요.
터널 질린다.
동해 바다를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터널을 지나야 해.
몇십 개의 산을 뚫고 간 거요.
이제 곧 도로가 복잡해지는 모양이네. 빨간 그림이 보여.
열받아요, 열받아요.
할머니예요.
오래, 오래된 차.
이제 차선 깎을 수 있어요. 운전 이상하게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응. 할머니도 살아야지.
거짓말이네. 도로가 뻥 뚫, 뻥 뚫려 펴 있는데 왜 이래? 황색선이네.
오, 옳지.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그래, 유지 피곤한데 천천히 가자. 달리느라고 신경 쓰이네.
여기 진짜 완전 빨간이네. 완빨. 홍천휴게소를 들어간 차가 많은가 봐. 아니면 말고. 여기 있으면은 오물풍선 날릴 때 보이겠네.
유후.
어, 새끼 고양이 죽어있다.
음, 오빠샤.
Die. Baby cat die.
우와.
아, 구간 단속 시작이라서. 어, 여기 차 박살났다.
우와.
어휴, 저쪽이다, 저쪽. 그 앞에 그 그릴 있는 차니까 쌍용인가? 구간 단속인데 구간 속도 못 맞춰서 걸리겠다.
구간 단속 끝난 지점 통과할 때 되면 니 왜 이래 늦게 와 가는 거 아니라?
그니까
또 좀 지켜라.
최소가 오십이라는데 오십도 못 지켜서 나는 지금 혼나겠다. 와 야교, 와 야교.
하.
하, 하.
저분이 근데 강원도 사투리인가? 저분. 저분.
내 어릴 때 저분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자란.
응, 그분 북한 말인가?
나는 저분이란 말 안 했지만 가라.
저분 좀 갖다.
가세 좀 가옴. 가세가 뭐예요?
내가 한번 찾아볼게. 저분. 저분 자고라게.
<laughs> 저분자 콜라겐. <laughs>
저 사람을 아주 높이는 말.
저분.
뭔 소리고?
울지 말라고. 아니면 저 비엠더블유 소리. 근데 내 차 소리, <laughs> 내 차 소리 아니야. 왕왕이 잘 준비한다.
무지개네.
응. 아빠가 잔으로 못 봤지. 응. 스트레스 진짜 많네. 어우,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가평 휴게소입니다. 잠시 후 홍천 휴게소입니다.
미안해. 네 내린천 늘어졌어.
못 먹어줘. 배불러.
자신 있는 메뉴 얘기해줘. 다음에 들리 지날 때 들릴게.
미리 들리기 잘했다. 얘네 엄청 줄 서서 가네.
나의 빅피처.
저 언니 홍천 가자 했잖아. 내가 내린천 가자 했잖아.
칡넝쿨이 완전 다 덮어버렸네.
음.
살려줘.
왜 살려줘?
칡넝쿨에 덮어있는 나무들은
음, 남,
서서히 죽어가잖아.
나쁜 넝쿨.
저 앞에 당뇨 시점이구나.
사고 났네.
도로가 완전 빨간색이네. <laughs>
응. 도로교통이 가는 거 보니까 앞에 사고 났나?
우측 차선에 저 앞에 앞에 차는 타이어 정중간에 그 엠블렘이 그게 움직이네.
이거?
어, 요 우측의 차 저거는
마이바흐?
마이바흐?
응.
어, 마이바흐면은 독일차 같은데?
벤츠.
이제 다시 사랑하네. 참 잘했어요. 운전은 이렇게 해야 돼.
웃기네, 아빠. 지루해.
좌측 차 뒤에 등이 예쁘다.
저거? 비엠더블유? 아빠, 아 줄까? 아. 아, 아.
응? 아, 아가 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메리카노.
어, 줄까?
응. 인지 의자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아빠도 자도 되는데.
집에 가면 언니 얼굴 시뻘겋게 타버리는 게 아니라.
<laughs> 아빠 찬 거 많이 먹어서 배 아픈 거 아니야?
이제 얼마 남았다. 안 가져가.
아니?
나는 장거리 운전은 못 하겠다.
왜?
자꾸 하품이 많이 나와가지고. 옛날에도 그런 기억이 있는데 장거리 운전하다 보면 순간 잠이 쑥 와가지고 깜짝깜짝 놀래고 앞에 차 좌우 좌우 두 대 중에 선택하라면 난 좌측에 제네시스 선택.
당연하지.
펠, 팰리세이드는 뭐 평범하네 디자인이.
제네시스는 연비가 안 좋다던데.
나는 연비주의 아니고 디자인주의.
나도.
디자인주의.
내 차 연비 십팔. 평균 십오.
차는 달리라고 세상에 태어났는데 오늘 이 차 니한테 가, 굉장히 감사하겠다.
왜?
오랜만에 운전시켜줬어요. 어, 오랜만에 달, 달리도록 해줬으니까.
두 달을 짱 바퀴 했었다.
고양이 그늘막. 헤이.
두 달을 바퀴 한 번 못 굴려봤는데.
고양이 그늘막으로 쓰다가 오늘 오랜만에 장거리 외출 한번 해줬네.
응. 이제 주황색이다.
이제 빨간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뀌어간다.
응.
됐다. 달려.
무슨 차지?
아까 아빠가 담배 핀다고 욕하네. 진짜 경기도. 와, 경기도.
경기도.
또
<laughs> 가평 휴게소 삼백 미터.
사람 많을 것 같아.
가평 휴게소입니다.
패스.
응.
들어간 입구부터 막혀요.
장난 없다.
패스. 하이패스.
예쁘다. 스텔스인데 예쁘네. 터널 진짜 뭐 못타. 으씨, 벌레 박았다.
오후 일곱 시입니다.
셀토스.
깨셨나요? 예. 깰 때마다 노래 부르네.
신기가 몇 시고? 몇 시야?
어머, 어머, 어머.
응.
이 아저씨 지금 침 뱉었어.
어.
팰리세이드가 맞을 뻔했어.
응, 각시 죽어라. 아빤 졸린데 졸음을 참고 가고 있는 거야?
어. 아빠가 나 졸릴까봐 잘 같이 참아준 것 같아. 맞지?
이제 자 한 시간. 내가 교대할게.
집 가서 편하게 자는 게 낫지.
그럼 유진이 불쌍해. 한잠도 못 자고.
자지 뭐.
운전하면 안 졸았나?
음, 피곤한, 피곤하긴 한데 뭐 졸만큼은 아닌데.
저 차는 번호판 색깔이 왜 저러?
법인차.
이거 새로 바뀌 일월 일일부터 법인차 다 저 색깔이잖아. 연두 색깔.
어, 법인차. 신상 정보 고마워. 아들이 다 카노이 모르는 게 없네. 이 노래 옛날 노래 아니라?
어.
응. 유진이 지금 타임머신 타고 가버렸어.
언니는 타임머신 아까 너무 너무 잘못 타서 아빠 시절 진시몬 노래 틀어줬어.
둠바둠바 아빠.
둠바 둠바 둠바.
아빠 노래 여행 갈 때마다 틀었는데 유진이는 그 노래 모르더라고.
아빠 금남터널이야 이제. 아빠 내려.
아빠 내려.
<laughs>
여기 김기태 노래는 안 나오나?
김기태야 또 누구야?
경연대회 나와가지고 계속 부르더라마는
김기태.
처음 들어.
처음 들어본다고?
응.
설마.
안 돼.
어떻게 길 터줘야 되나 봐.
어디지?
뒤인 것 같은데.
이쪽이다. 아, 이 사람 알아.
어떡해.
근데 원래 원곡 뭐지? 거리에서.
거리에서.
원곡자 누구지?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이요.
아,
제목.
나 요즘 야 노래에 빠져가지고.
노래 못하는데.
이제 김기태 들어가.
아니, 요 뒤 후렴구에 들어봐.
들어봤어, 들어가. 얘가 최애곡이야.
김기태가 불후의 명곡에 나와가지고 걱정 말아요 그대를 불렀는데
밑에 들어가.
둠바 둠바 둠바. 출발.
띵곡.
요금 구천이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 눈이
밑에가 잠실철교 밑
옛날에 그 수다맨인가? 그 사람
응. 수다맨은 지하철 이 호선 다 외웠잖아. 아빠는 수다, 다, 다리맨, 수다리맨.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 잠실대교 지나서 내려가면 종합운동장이고 다시 건너서
수달이네, 수달.
청담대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 롯데타워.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